안녕하세요, 곤최박사입니다. 오늘은 알려줄 사마귀는 왕사마귀입니다. 제가 보는 사마귀는 지금 수컷입니다. 그리고 사마귀, 제 암컷은 저것보다 더 크고요. 쟤는 한국에서 가장 큰 왕사마귀입니다. 역접배 사마귀랑 거의 특징이 비슷합니다. 얘는 살아있는 것만 먹습니다. 그렇지만 흔들어 주면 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거의 곤충의 왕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왕사마귀는 한국에서 가장 커요. 그렇지만 얘보다 더 큰 사마귀가 있죠. 바로 그거 기억이 안 난다. 그거 있잖아. 드래곤 사마귀라는 사마귀가 있거든요. 이거보다 세상 더 커요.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큰 사마귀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사마귀의 천적은 말해준다면 바로 새, 새, 말벌, 연가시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알려줄 녀석, 바로 빠른 여치입니다. 여치는 메뚜기랑 비슷한데 얘는 더 잡식입니다. 잡식입니다. 얘는 그리고 암컷입니다. 구별할 수 있는 거는 이 고둥이라는 거입니다. 그리고 얘는 잡식입니다. 그리고 얘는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에 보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세요. 빠이빠이. 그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무슨 생물일까요? 왕사마귀 여치를 잘 봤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안녕. 안녕.